저 2700부터 봐주시면 좋긴 합니다.
네.
처음부터. 네.
아, 1패도 봐줘야 돼요?
네.
네.
솔플이기 때문에 전 아예 몰라서.
네. 700
마에스트로 보니까 강화 더 돼 있던데. 오케이.
2330 아, 240. 아, 간지러워. 아, 생각보다 오래 걸리시겠네, 이러면.
뭐 솔플이니깐요.
네, 6인 파티인 줄 알았는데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laughs>
30분 더 빨까 그러면? 아, 잘 했는데. 말 걸어도 됩니까?
네, 당연하죠. 저 그런다고 막 그거 되지 않아요.
혹시 8.1 정도 되면 칼로스 솔플 할 수 있는 겁니까?
그쵸? 아델 기준으로.
아들 기준으로.
네, 아델 기준으로 삼아서.
신기해라.
제가 이미 칼로스 솔플을 한번 하긴 했는데
네. bind 안 걸면 27분 전탄이요.
이걸로 하면 네.
혹시 bind 걸게 되면 말씀해주세요.
네.
보고 있긴 한데 재핵 중이라 제가 놓칠 수 있어.
오케이. 이오노라
뭐가 잡다.
전탄 대기.
전탄 10초 전.
네.
전탄 와요.
왔습니다.
그 다음 전탄 24분 30초.
네.
bind 걸면 20초, 6차 걸리면 10초.
바인드 한번 걸었습니다.
그럼 24분 20초.
네.
코. 세다 세.
6차 나오기 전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칼로스 솔플 했고 이제는 6차 나온 이후에 솔플 합니다. 업적용이라 사실.
뭐가 좀 아픈데. 3초 뒤에 왼비 나와요.
네, 나이스.
왼비. 극딜을 뭐겠지? 3초 뒤에 왼비 나와요.
나이스.
3초 뒤에 왼비 나와요.
나이스.
<laughs> 귀여워, 나이스 하는 거.
<laughs>
전탄 20초 전.
넘어가자 이 블로썸.
3초 뒤에 왼비 나와요.
나이스, 좋았습니다. 아직 심판은 끝나지 않았다.
네, 전분 키고 재야 돼요. 저도.
맞네.
5초.
여기 이제 날먹자리가 있기 때문에 아들은 극딜 준비 시작. bind 한번 걸었고,
6차 걸 거고.
네,
아, 맞아.
띠디디디디딩.
그러면은 이극딜에 한 줄씩 깎는 건가?
보통은 그렇긴 한데
네.
아마 여기는 이제 딜 효율이 좋기 때문에 1극 딜에 한 줄을 깔 수 있을 거예요.
아,
1극 평딜로.
1극 한 줄 깎고 5초 뒤에 첫 간섭.
네.
3초 밀리겠네. 3초, 2초, 20초, 2분 47초. 어떻게 보면 솔플이 더 편할 수도 있겠다.
편하긴 편하죠. 딜적인 문제랑 이제 그것만 덜하는 비숍이 없다는 그것만 좀 제한다면
네. 네, 그치. 예. 간섭도 솔직히.
간섭도 이제 나만 잘하면 되니까. 칼로스 처음 try 할 때 간섭 베일 뜨는 거를 제가 극도로 혐오했기 때문에.
전탄 1분 전.
네.
와, 불핑 침묵 15까지 갔네. 와, 누가 알았어 저렇게 떡상할지. 전탄 30초 전. 진입하시면은 3분 47초.
<coughs>
아마도
네.
바인드 걸면은 걸고 끝난 뒤 한 15초 내로 올 거예요.
bind 끝난 거 거의 바이로. 알겠습니다.
3분, 3분 47초, 4분 7초. 전탄 걸면은 7초. 전탄 옵니다, 젠.
네.
프레스.
오! 친.
18초. 3초. 3초 뒤 왼배 옵니다.
좋아요.
48초. 3초 뒤 왼배 옵니다.
나이스.
어, 아닌가? 잘못 봤나?
포기했어요.
아, 뽀였구나.
네.
놀래라. 맞았다.
아, 바로 뜨는 거 봐라.
왼비가 떴구나. 18초, 3초 또. 3초 뒤 왼비. 그 다음에 풀 뜨고. 3초 뒤 왼비.
나이스.
맞아. 전탄 30초 남았어요.
네.
대충 누른가면 전탄 8초. 곧 전탄 옵니다. 전탄인지
놔두고.
쐈어요. 왼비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웹이 다음에. <clears throat> 이제 한 번 더 나오겠지.
근데 극딜 때는 안 나올 듯. 지금 나.
2분 30초, 3분 30초에 bind 한번 위치 한번 같으니까. 3분 30초, 3분 40초, 대충 3분 40초 같은데?
마에스트로.
bind도 걸 거죠?
네.
3분 40초. 아유, 뭐가 아파. 왼비 진짜 잘 부신다. 멀리서 쏘는 것 같은데.
그렇죠. 웬비가 제일 무섭거든요.
네. 왼비나 오비 잘 푸시는 것 같아요. 멀리서 쏘시죠.
칼로스 처음 할 때부터 이제 저는 항상 정석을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할 땐 욕 개먹었습니다. 못 맞췄거든요, 저도 그게.
<laughs>
자꾸 자꾸 지 혼자 자꾸 남들 다 가까이 가서 쏘는데 지 혼자 이상하게 쏜다고.
그러니까. 내 말이요. 저렇게 쏘는 사람 처음 봤어 진짜.
네. 그래서 아니 초란하지 말고 가가지고 쏘라, 얌전히 가서 쏘라고 그런 이야기 많이 들었죠, 파티원들.
그래, 원래 그게 다야.
지금이야, 네, 지금이야 뭐 적중률이 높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예전에는.
사이코의 다른 말은 천재라잖아요.
아, 그렇죠.
천재신 것 같아요.
그 종이 한 장 차이예요.
네, 맞아요. 지금 종이 한 장 때문에 제가 천재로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거 천재이신 것 같아요.
한번 죽었네.
아, 맞아. 3분 40초. 대리해 주시는 분도 원래 본서비 스카니아예요?
아니요, 저는 오로라입니다.
아.
여기 천동네 시골에서 상경하여 대도시 스카니아까지
아, 혼자 하는 이유가 있네.
와보고. <laughs>
<laughs>
어느 정도 맞는 말이긴 해. 근데 저도 예, 저도 근데 같이 하는 사람들이 있긴 있습니다.
파티원이 없겠네.
이거 칼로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예.
아예 보지는 못해서 믿지 못하겠습니다, 사실. 아이고야.
우리 뭐, 그 뭐 잼스톤 감자로 되고 그러지 않거든요.
응.
잼스톤 대신 감자로 되고 그런 거 아니거든. 해도왕
막 그 물통 팔 때 여기는 삼다수 하는데 거긴 감자 팝니다 아니에요?
여기는 뭐라고 하더라?
전탄 20초, 전탄 20초. 일단 전탄 지나고 전탄 20초.
네, 네.
Bind.
전탄 10초. Bind 걸면은
예, 이거 bind 풀리고 나서 10초 오겠지 뭐.
네, 그쵸.
네.
아까 6차 극딜 도중에도 6차 쓰고 bind 걸었죠?
네.
네, 맞아요. 그럼 18초, 5초, 5초 안에 옵니다. 도망치세요.
칼로스 전탄은 밑에 범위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묶었어. 아씨. 자, 어차피 2초, 3초 밀렸죠. 넘어갈 거 아니야.
대기. <laughs> 조금이라도 좀 편한 2-3에서 좀만 살자. 우와 형님!
6차를 돌리고 하시겠구나, 그러면.
네. 2-4에서 딜하면 최종 데미지가 붙긴 하는데 최종 데미지고 나발이고 일단 살고 봐야.
네. 신기하다. 어차피 50초라서 bind도 돌리고 하는 게 낫겠다.
왼비 사형. 오케이, 폭주에 휘말리지 않도록 소지를 찾아라.
2분 30초. 3분 30초. 6차 안 돈 거죠?
네. 근데 다음 극딜 할 때 6차를 쓰긴 해요. 아, 아니다.
네네.
다음 극딜 할 때 6차 안 써요.
전탄 오고 쓸 것 같아요. 쓸 것 같아요.
네.
그래갖고 잘한다.
나름 검마 최초 솔플도 나고 세렌 최초 솔플도 나고 칼로스 솔플도 난데 다음은 카링이다.
네, 눈이 좀 좋아지네요. 눈이 좀 호강하네요.
아, 다행입니다. 딜을 빡세게 넣는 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칼로스 처음 할 때 이것 때문에 욕 굉장히 많이 먹었어요. 파티원들 다 아는 사람이니까 아니 저거 살리라고 살리라고 그 살리면 되는데 데카이라도 계속 갖다 박으니까 아니 존버만 타면 되는데 그걸 못해 이러면서 계속 계속
구박을 많이 들어서 솔프로 전향했다.
그래서 그런 것도 있는데 제가 딜 빡세게 넣는 걸 좋아합니다 또.
<laughs>
근데 대신
<laughs> 너무 수긍을 잘하셔갖고 할 말이 없어진다.
딜 빡세게 넣는 거에 대해서는 진짜 누구도 다 인정해줬어요.
네.
딜 빡세게 넣는 거에 대해서.
그 다음 극딜에 끝나겠죠?
이원 극딜 두 번 해야 돼요.
두 번 해야 돼요.
네, 이거.
3분 20초.
3분 20초. 3분 30초.
아, 사이크.
30초.
이거 어차피 지금 마에스트로를 쓰나 다음에 마에스트로를 쓰나 똑같기 때문에.
30초.
와, 이거 씨, 이건 운이 좀 좋았다. 저거는 오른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방금은 운이 좀 좋았어요.
들어가다가. 네.
그래, 써봐라.
전탄 일단 30초 전이요.
네.
30초 전 아니면 40초 전이에요.
오케이.
바인드가 너무 중구난방이라.
와, 사이크! 저런 것도 이제 비석 떨고 있으면 되는데 누구보다 빠른 부활. 한치의 고민도 없다. 전탄 얼마나 남았다고요?
10초.
오케이.
전탄 10초 아니면 20초. 근데 10초 같아요.
왔다.
맞네. 네, 전탄 안 돼도 되잖아요, 이제.
예, 이제 안 돼도 돼요. 이제 왼비를 조지면 되는 것. 내가 조질 건 왼비다.
궁금한 게 생겼어.
따! 아! 따세! 아! 미친! 좀 못하면 돼요. 좀 못하면 돼요. 좀 못하면 돼요.
쫄?
아, 좀 못하면 돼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제가 시간이 지나고 정말 수많은 욕을 먹으면서 바뀐 게 하나 있긴 해요.
<laughs> 아까 그 누가 뭐해도 1대 카라도 살아나서 극딜을 받는다. 아, 그거를 좀 바꿨어요.
근데 그래도 합리적인 판단을 할 줄 알아요. 합리적인 판단.
아, 갑자기 뭔가 또 좀 여기까지 말할게요. 뭐.
네, 합리적인 판단. 원래는 이거 저거 모던 링크도 이거, 게이 같아가지고 안 써요. 그랬는데.
게이 같아서 안 쓰는데 내가 게이가 되어버렸다.
예, 게이가 되어버렸다. 그냥, 진짜, 그냥 대머리 빡빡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그럼 인정해야지.
그냥 나는 빡빡이다, 그냥. 아, 왜, 이게 왜 근데 마에스트로를 안 썼냐면, 저거 칼로스는 다 문구가 뜨잖아요. 근데 이게 간지거든요. 그 문구 뜨면서 마에스트로 이거 배경 중에 문구 뜨는 게 간지기 때문에.
왜지? 게이가 말하니까 별로.
어허, 인피니트.
<laughs> 귀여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자. 아, 잡았다, 씨.
확실히 잘하긴 하겠다.
마에스트로! 이게 간지란 말이에요. 이게. 여기서 이제 문구 뜨거든요. 이게 간지야. 그렇지.
간지나네.
네.
잘한다. 멋있다.
아, 깼다. 몇 분 남았냐?
겁나 센데. 진짜 낙지 파라연으로 가면 진짜 한 15분밖에 안 걸리겠다 진짜. 15분도 안 걸릴 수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15분도 안 걸리겠는데 그냥. 거긴 이미 에트레넬까지 다 갔으니까. 이거 이제 인벤에 올리면 이제 아들 에트레넬도 안 갔는데 칼로스 솔플 했는데 10분 남겼다고 이제 난리 나겠네 또. 속보 주세 8만 아들 에트레 안 감 칼로스 솔플 이러면서.
되게 세긴 하다 확실히.
아델은 진짜 그거에 따라서 너무 딜 차이가 많이 나는 직업이라 당장에 지금 이 캐릭터로 주보더라도 루데팡보다 빠르게 잡을 자신이 있어. 여시미. 제이크 비. 응? 됐다, 잡았다. 두 번째 아들 칼로스 솔플 유튜브 올려놔야지. 오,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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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와. 어, 그 패릿님 저도 10% 있나요 거기에?
재밌는 거 떴다, 재밌는 거 떴다, 재밌는 거 떴다.
지분 10% 있나요?
<laughs> 오더값 나왔다, 나왔다, 오더값.
오늘감 나올 것 같은데?
오더값 나왔다.
저 그 리레 아니면 안 받을게요.
떴다, 오더값. 글자네.
맛있는 게 나왔네 이거.
떴다, 글자네 오더값. 갑니다.
싹싹 빌어봅니다 그냥.
여기 나오거든, 여기.
네, 거기 나와요.
아이, 너, 에이, 맛없다.
아이.
에이, 맛없다, 맛없다.
아이.
와,
까.